네, 안녕하세요. 판다 주식TV입니다. 4월 23일 금요일 오후에 제가 촬영하고 준비를 하는 영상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요, 바이두 관련한 종목, 뉴스, 그리고 최근에 단신들 모아놓은 영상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모두 다 큰 힘이 되겠습니다. 네, 우선 관련된 소식 먼저 보겠습니다. 4월 21일 바이두의 자동차 부문 사업 시작 이후 100일이 지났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리엔홍 바이두 CEO와 지두자동차 CEO인 샤이핑 이 두 사람이 회동을 했고요. 현재 지두차 핵심 멤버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하는 가운데 자율주행 부문과 지금 긴밀하게 협조를 하면서 업무에 착착 돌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인터넷에서 소개된 바이두 자동차 제조 선언 후 100일이라는 영상에서 이 리엔홍 바이두 CEO와 지두자동차 CEO인 샤이핑 이 두 사람이 최초로 100일 만에 회동을 하면서 대화하는 장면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요, 최근 소식에 따르면 다수 자동차 업계 유명 인사들이 지금 지두자동차에 스카우트 된 것으로 전해지고요. 한 예로 전 우버 중국의 고위 임원인 러강이 지두자동차에서 요직을 맡기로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예전에 샤이핑 이 지두차 CEO가 임명되기 전에요, 2월 중순에서 소문이 많이 났었는데 그렇게 하고서 공식적으로 2월 하순에 이 관련 소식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샤이핑 이 사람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SNS에서 남겼는데요. 우리 내년 모터쇼에서 만나요 라고 의미심장한 메시지 남겼습니다. 지두자동차는 현재요, 3년 후에 신형 차량 모델 출시할 것이라는 계획 밝힌 바 있는데, 이렇게 내년 모터쇼에서 만나요라고 하는 것을 두고 말을 많이 하는 그런 사람들은 일각에서는 내년 출시에 대한 기대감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너무 섣부르게 예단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리엔홍 바이두 CEO는요, 점점 많은 기업들이 자동차 제조 부문에 뛰어들고 있다. 그러나 그들 대부분은 자율주행 R&D 투자를 소홀히 했다면서 이 바이두의 자율주행 부문에서 자신감 한 번 더 내비쳤습니다. 어떤 한 분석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동차 업계에서 변혁의 물결이 세차게 밀려오는 가운데 이 바이두의 시장 진출은 의심할 여지 없이 자동차의 스마트화의 새로운 신호탄을 쏘아 올린 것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요, 영미권 언론을 통해서 바이두 종목 관련한 소식 한번 보겠습니다. 벤징가 20일 기사를 보면요, 옵션 트레이더들은 바이두 종목 주가가 막 반등을 하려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이두 종목 주가는요, 사상 최고가인 354.8달러를 지난 2월 22일 기록했는데요. 그런 후에 현재는 고점에서 40%가량 이 종목 주가가 하락한 상황입니다. 지리자동차와 합자회사 설립 등으로 전기차 시장 진출을 선언하면서 이러한 호재가 반영됐는데요. 그렇지만 미중 간 긴장감이 확산된 가운데 비일황의 아케고스 강제청산 사태 등을 맞으면서 바이두 종목 주식에 대한 그런 긍정적 심리가 많이 훼손된 현 상황인데요. 그래도 일부 옵션 트레이더들은 이러한 분위기가 전환될 것이라는 예상과 함께 바이두 주가가 점점 상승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드러내고 여기에 대한 베팅도 늘리고 있다는 그런 영미권 소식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게 보면요, 나스닥 쪽에서도 보면은 나스닥 홈페이지에서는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다른 매체의 기사를 인용해서 바이두 종목이 단기적으로는 고통을 받고는 있지만 이 바이두 주식이란 것은 장기 성장성 관점에서 매수할 가치가 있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CNN 머니에 따르면요, 애널리스트 38명 가운데 30명이 현재 매수 의견을 내놓는 가운데 2명은 아웃퍼폼 할 것이라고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12개월 기준했을 때의 목표가가 355.89달러이고요. 이것은 현재 주가 기준했을 때 거의 70% 전후 상승 여력이 있는 것입니다. 유일하게 매도 의견을 낸 곳은요, 이 가격 타겟을 198.71달러로 현재 수준보다 한 4% 정도 낮은 수준으로 이렇게 목표 수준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것을 간단히 요약해서 말하면요, 분명한 것은 바이두는 미래 성장성이 기대되는 기업으로 주가는 현재 저평가된 상태로 볼 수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관련한 소식 중에 푸저우 신문망에 따르면 바이두 쿤룬, 바이두의 AI 반도체 부문 사업부가 될 것입니다. 이곳과 창샹구, 이제 푸저우시에 위치하고 있는 한 구가 되는데요. 창샹구 정부가 시티브레인, 이제 정시다나라고 하는데 제가 의역을 해봤습니다. 이 스마트 도시 관련한 사업이 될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스마트 도시 사업 관련해서 전략적인 사업 제휴 체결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쿤룬 사업부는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최근 2조 원 가치를 인정받기도 했고요. 조선비즈 내용에 따르면 자체 브랜드 쿤룬2를 곧 양산한다고 합니다. 2월 20일자, 2월 하순전쯤 해서 나왔던 소식이 되겠습니다. 창샹구는요, 간단히 설명드려서 푸저우시 행정구역에 속해 있는 한 구가 되고요. 2019년 기준에서 상주인구가 86만 명인 지역이 되겠습니다. 하나의 구인데 86만 명, 우리나라 기준 했을 때 하나의 제법 큰 규모의 도시 규모가 되는 것입니다.
네, 이번 페이지는요, 바이두의 빅데이터 부분에서 역량을 한번 체크할 수 있는 단신입니다. 바이두의 2021년 전국민 독서 검색 빅데이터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트렌드를 보면요, 전자책, 오디오북 시장이 굉장히 검색에서 굉장히 급성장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이두가 만약에 빅데이터 통계치를 통해 유의미한 해석과 결론을 내릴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렇게 한다고 하면요, 이 부분에서 비즈니스 기회를 확대하는 것도 바이두에게는 사업 방향에서 굉장히 좋은 방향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통계치를 보면 올해 들어서 현재까지 서적 관련 검색은 23억 회 이상, 1일 평균 2천만 명 이상을 이렇게 기록했다고 하고요. 이 중에 전자책과 오디오북이 동반 급성장을 나타내는 가운데 중국인 국민들의 독서 방식의 다변화가 나타난 것이 최근의 트렌드라고 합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도 바이두의 AI 역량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단신이 되겠습니다. 바이두의 AI 도우미 브랜드인 샤오두가요, 샤오두 로봇 형태로 실현된 후에 중국 최초의 국가대표팀 AI 코치로 이름을 올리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22일 소식에 따르면 바이두는 자신들의 위챗 공식 계정에서 샤오두 로봇이 중국 국가대표팀 AI 코치 1호 자격증을 획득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두 스마트 클라우드는요, 정식적으로 중국 다이빙 국가대표 유일한 AI 사업 합작 파트너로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제 国家队 해서 국가대표 AI 코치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이빙이라고 하면요, 중국 다이빙 대표팀은 굉장히 유명합니다. 세계적인 실력을 갖추고 있고요. 그래서 중국 다이빙 선수들 실력은 세계 톱 클래스이며 다수의 세계 선수권, 올림픽 등에서 1위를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포츠 마케팅으로도 해석이 되는데요. 바이두가 중국을 대표하는 AI 기업이라는 점을 이 세계에 각인시킬 수 있는 기회로도 해석이 됩니다. 이를 생각한 바이두의 전략적 포석이 아닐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리고 이번 소식은요, 교육 부분에서의 바이두 사업 확장 부분이 되겠습니다. 산시성 입시관리센터는 바이두 스마트 프로그램, 이제 간단히 제가 스마트 앱으로 이렇게 설명하겠습니다. 바이두 스마트 앱 출시, 원스톱 방식의 입시 서비스 제공할 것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런 배경도 있을 것 같습니다. 리엔홍 CEO가 산시성 출신이기도 합니다. 산시성 양취엔시라고 해서 양천시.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바이두 스마트 앱은 2018년 7월 4일 정식 출시된 바이두가 자체 연구 개발한 스마트 앱이 되겠습니다. 큰 수익을 낸다는 관점이 아니라요. 이 기술을 통해서 중국의 입시 시스템에 더욱 효율성을 제고함과 동시에 바이두의 사회공헌 사업의 일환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인재를 또 양성하면서 바이두의 긍정적 이미지도 높아질 것이고요. 바이두의 AI 사업 부문의 무한한 파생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것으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부분도 역시 교육 부분입니다. 중국의 최고 고등교육기관 AI 혁신 아이디어 콘테스트 또다시 열렸습니다. 이에 여기에서 바이두는 젊은 지원자들에게 혁신의 날개를 달아줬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련 소식을 간단히 보면요. 4월 17일 중국 최고 고등교육기관 AI 콘테스트로 불리우는 중국 고등교육기관 컴퓨터 경연대회 스마트 혁신 콘테스트가 정식적으로 개막했습니다. C4AI 대회인데요. 이 대회에서는 중국 전국 고등학교 컴퓨터 교육연구회가 주최를 하고요. 저장대학과 바이두가 연합해 또 주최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올해로 네 번째 개최이고, 특히 올해 콘테스트는 중국의 고등교육학회의 전국 일반계 고등기관 대학생 경진대회 종목에 처음으로 포함됐습니다. 바이두는 최근 언론을 통해서 2025년까지 AI 인재 500만 명 양성 목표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아무래도 인재가 결국 기업을 이끌고 중국 이 나라를 경제를 이끌며 산업 전반을 이끌 것이니까요. 좋은 인재를 젊은 시기에 이렇게 잘 양성해서 이제 키워주겠다는 바이두의 장기적인 미래 사업 전략이 또 여기에서 확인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 번 더 내용을 보겠습니다. 단신이 되고요. 바이두의 투자부와 비구이 위안이란 창업 투자라는 곳에서 신형 스마트 설비 업체인 원야테크에 투자했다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투자 규모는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업에 대한 트래킹하는 부분에서 한번 참고하겠습니다. 4월 23일 신형 스마트 설비 업체인 원야테크가 보면은 자금 조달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투자를 한 곳은요, 바이두의 투자부, 비구이 위안 창업 투자 등이 포함됐습니다. 융자 금액은 1,000만 달러, 미국 돈 1,000만 달러 웃도는 수준이었고요. 기업 정보를 보면은 이 회사는 원야과학기술 수저우 유한회사에 소속돼 있습니다. 2019년에 설립된 이 회사는 법정 대표자는 정야, 자본금은 1,000만 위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업 범위로는 연구 판매, 스마트 디바이스, 컴퓨터 소프트웨어, 네트워크 부문의 기술 개발, 기술 서비스 제공, 기술 자문, 기술 이전 등으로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또 한 번 더 내용을 보겠습니다. 단신이 될 것이고요. 4월 22일 단신을 보면은 바이두 관계사가 등기 자본을 1427만 위안으로 늘렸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지난 21일 싱윈 롱창 과학기술에서 사업자 등록사항 변경이 발생했는데요. 등기 자본이 1165만 위안에서 1427만 위안으로 22.46% 늘어난 것입니다. 이 회사는 지난 2011년 6월 마제라는 사람을 법정 대표인으로 세우고 설립이 됐습니다. 사업 범위로는요, 응용 소프트웨어 서비스, 데이터 처리, 상품 디자인 등이 포함이 됩니다. 주주 구성을 보면은 최대 주주는 바이두로서 지분율이 88.67%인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판다 주식TV였습니다. 바이두의 주요 뉴스와 단신 위주로 해서 최근의 바이두 뉴스 한번 잘 살펴봤습니다. 종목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익한 영상이었으면 하고요. 이렇게까지 세부적인 내용을 알아야 되나 싶은 분도 있겠지만요. 그래도 모르는 것보다는 이 종목에 대해서 이 세부적인 사항 아는 것이 더 좋다는 생각에 이렇게 조금 더 세부적인 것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이고요. 언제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 주 마무리하는 금요일 잘 마무리하시면서 뜻깊게 즐겁게 주말 맞으셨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판다 주식TV였습니다. 곧 또 뵙겠습니다.